우리 점주님하고 이 농구 내기 하실 분 오세요. 여기 성신여대거든요. 오시면 내기 한 판 붙여드릴게요. 지금 이렇게 캠핑 의자 깔아가지고 좀 쉬고 있어요. 일로 와봐봐. 이거 지금 데크잖아. 사람 밟는 면이 이쪽이 올라오는 게 맞아, 이쪽이 올라오는 게 맞아? 어디가 맞아?
이쪽이요.
<laughs> 장난치지 말고.
이쪽이잖아.
이쪽?
네.
형이 알려줄게. 잘 보세요. 우리가 보통 데크를 이쪽으로 깔거든. 왜냐하면 디자인이 이뻐 보이잖아. 그리고 얘가 엠보싱이니까 발로 밟으면 안 미끄러진다고 생각을 하거든. 근데 이게 정석이 원래는 이쪽이에요. 이쪽. 그러니까 발로 밟는 면이 여기에 올라오고 여기가 아래로 가는 거야. 왜 그러냐면 빗물 같은 게 밑으로 있죠. 골 타고 가라고 이렇게 만들어 둔 거라 하더라고. 저도 그냥 유튜브 보고 저도 배운 거예요. 그래서 유튜브를 통해서 정보를 계속 재생산하는 중이거든요. 나도 처음에 몰라가면 일로 깔았어요. 근데 이제 이런 게 예를 들어서 뭐 결로가 오고 얼어버리고 하면 이게 미끄럽거든. 그래서 이쪽으로 해서 얼어도 물 빠지면 일로 빠지라고 이렇게 만들어 두고, 그리고 그 영상을 내가 봤는데 저쪽 위쪽 있죠. 강원도 쪽 위쪽은 많이 춥잖아. 눈도 많이 오고. 그러니까 그쪽 목수들은 이쪽으로 이렇게 올라오게 까는 거를 시공을 그렇게 많이 하신대요. 많이 하시고 그렇게 알고 계시니까 그게 또 맞고. 근데 이제 아래쪽 경남이나 이쪽은 날씨 자체는 눈 오거나 얼거나 그런 게 위쪽보다는 날씨가 따뜻하잖아. 그러니까 밑에 쪽 목수들은 이쪽으로 까는 경우들이 많아요. 이게 이쁘고 느낌상 밟으면 안 미끄러질 거라고 생각하니까. 근데 이게 눈 와서 살 얼어버리고 하면 이게 더 미끄럽다고 하더라고. 그래서 물 빠짐이 밑으로 가는 거다라고 알고 있어요. 근데 이제 이거는 그런 거예요. 이게 만들 때 용도는 그렇다고 하더라도 깔 때 만약에 내가 주인이잖아. 주인이 나는 이게 좋아요, 아니면 나는 이게 좋아요 하면 그 여건에 맞춰서 깔아주면 돼요. 아무튼 그렇게 원칙은 이렇게 뒤집어서 까는 게 맞다라고 나오더라고요. 이런 경우가 있거든요. 이게 지금 매장이잖아요. 매장인데 매장에 주방을 만들어야 되는데 배수구가 없단 말이야. 배수구가 없는데 그러면 주방을 못 쓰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이런 거는 배수구를 찾아서 따와야 되는데, 여기 기준으로 말씀드리면 화장실에 여기가 있단 말이지. 그럼 화장실에 여기 보시면 요게 바닥에 유가였거든요. 그러니까 어쩔 수 없이 얘랑 물어줘야 되거든. 지금 상황이. 이게 만약에 예를 들어서 건물에 나가는 하수도가 있다, 그게 가깝다 하면 그쪽으로 물어줘도 되는데 길이 말이죠. 근데 우리가 그 판단을 해야 되잖아. 판단했을 때 있는 거에서 무는 게 일이 적으면 그쪽으로 가야 되거든. 그래서 보시면은 얘를 지금 우리가 까고 있잖아요. 요거 까가지고 라인을 맞추는 거지. 맞춰서 YT 같은 걸 써서 이쪽은 이제 싱크대 물 쓰는 거 아니면 뭐 바닥에 트렌치 하면 습식 주방 만들면 거기에 이제 물 여는 하수구를 이쪽 물어주고, 여기는 이제 위로는 다시 또 유가를 만들어서 그렇게 길을 내줘야 돼요. 그래서 얘 지금 벽도 길 따라 까서 이쪽으로 튀어나오는 쪽 맞춰서 코어로 뚫어야 되고 파이프가 지나가도록. 그래서 상가 보실 때 배수구가 없다 그러면은 이런 식으로 작업을 하셔야 돼요. 와, 미치겠다. 이거 화장실에 이제 여기 주방 쪽 배수구가 없어서 이거 따서 나간다고 말씀드렸잖아요.
이제 바닥을 깨야 되니까 깼는데 물이 샜어요. 물이 새가지고 일단은 물 다 퍼고 끄고 잠궈서 확인했는데 지금 보이시죠? 동파이프 지나가잖아요. 이게 묻혀있을 때는 진짜 여기 밑에 이게 지나갈 거라고 생각도 못 하거든. 정말로 우리가 이 업을 하는 사람들도. 왜냐하면 수도꼭지 여기 있지 여기 있고 이러는데 여기 탈 위에 이렇게 여기가 동배관이 두 개 해서 이게 물배관인데 건물주하고도 얘기를 했는데 뭐 라지에다가 어쩌고저쩌고 뭐 얘기하시더라고요. 그 작업을 하다 브레카로 찍으니까 여기 한 방 여기 한 방 두 방이 찍혔어요. 지금은 이제 다 팠으니까 이게 확인이 육안으로 잘 되는데 위에 이제 깨가면서 봤으니까 물만 새는 걸 봤지, 그 물 잠그고 이제 확인을 하니까 이렇게 찍혀서 까졌더라고요. 그래 이거를 우리가 <clears throat> 이 동배관 이거 우리가 손댈 일은 없는 배관이거든요. 우리는 따로 수도를 이런 데서 따서 나가면 상관이 없는 거라서 일단은 물이 새는 걸 막아야 되니까 이런 제품 아시죠? 나는 이걸 처음 써보거든요. 유튜브 같은 데서 보기는 봤어요. 이런 거 이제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. 그래서 이거를 꽉 조으면 뭐 이런 수압 정도는 버틸 만큼 이제 이걸 어떤 처리하는 제품이라고 해야 되나? 이렇게 이제 물 셀 때 이렇게 막아주는 제품. 여기 하나랑 여기 하나랑 지금 두 개를 일단은 물 새는 거 이 제품으로 막아보려고요. 아, 씨, 머리 아프네. 진짜 공사하다가 별의별 일이 다 생긴다니까. 우리 최 사장 오늘 지옥을 맛보네. 지옥을 맛봐. 이거 내가 안 했고 작업 승수가 했거든요. <laughs> 자기가 찍었으니까 이제 자기가 책임지고. <laughs> 보조사로 웃긴 얘기 해드릴까요? 찍었는 거 두 개인 줄 알고 <laughs> 두 개 사다가 했는데 또 물 새더라고요. 세 군데 찍었더라고요. 차 몰고 다시 또 하나 더 사러 갔다 왔단 말이에요. 이 시간 다 잡아먹었다. 시간 다 잡아먹었어. 한 말씀 하세요. 예? <laughs> 이 도어락하고 손잡이 하나 새로 했어요. 그 기존 게 이런 게 좀 낡았잖아요. 이거는 이제 점주님 보고 마음에 드는 거 인터넷 주문하라고 그렇게 나는 알려드렸는데 좀 뭐랄까 이쁜 거 잘 고르신 것 같아요. 여기 지금 이제 키로 돌리잖아요. 그러면 키를 분실할 수도 있거나 또 키 놓고 이 자체가 불편하잖아요. 그래서 이렇게 도어락을 달아드리는데 이게 양방향, 문이 양쪽에 있으면 유리로 고정시키는 이런 제품들이 있어요. 참고하셔서 필요하신 분 이런 거 쓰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여기는 데크를 만들 건데 이 데크를 만들 때 하지를 잡아야 되잖아요. 하지를 잡는데 예를 들어서 각관 쇠로 용접해서 잡아도 돼요. 근데 이제 이렇게 이 정도 두께의 투바이를 써도 되거든요. 지금 이 정도면 이게 얼마냐면 이게 <clears throat> 거의 900에 400 정도 돼요. 그러면 이게 하지로 써가지고 여기 무게 사람 올라타고 해도 충분하게 버티거든요. 그래서 뭐 나도 처음에 용접 잡고 하려고 생각을 하다가 용접기하고 다 있으니까. 근데 어차피 나무가 좀 다루기는 좀 편하니까 그래서 일단은 여기서는 투바이로 작업을 하려고요. 지금 저쪽으로 맞춰가지고 다 구조체를 만들어서 이 데크 목을 올리기 전까지 그 하지를 잡고 나면 데크야 뭐 피스 쏘면서 쭉 가면 되거든요. 그 방향 제가 설명드렸죠. 내가 점주한테도 다 얘기해줬고, 그럼에도 이쪽으로 하고 싶은지 저쪽으로 하고 싶은지 다 여쭤봤거든요. 이 뒤집어서 해달라고 하셨는데, 이게 이제 이걸 모르시는 분들은 이런 걸 보고 데크가 반대로 돼 있다고 생각해서 이거 잘못 박았다 이렇게 오해할 수 있거든. 제가 영상으로 알려드렸잖아요. 이렇게 한다 해서 이게 잘못된 게 아니에요. 이게 원래는 이게 맞는 거예요. 근데 난 이런 생각을 하지. 원래는 이게 맞게 제작을 했던 의도가 있더라도 사용자의 편의나 디자인이나 사용자의 의견에 따라 이거는 큰 편차가 안 나게 쓸 수 있다고 생각하거든. 여기 위에 어닝도 있겠다, 뭐 이게 뭐 미끄럽다, 뭐 이런 모든 걱정들 같은 거 있잖아. 그런 게 여기서 솔루션이 되는 상황들이 있으면 이거는 사용자의 편의에 따라 원하는 그 니즈에 따라 나는 시공하면 된다고 생각해요. 아, 좋다. 여기는 상수도가 있으니까 이거는 막아버리면 안 되거든요. 그래서 여기를 뚜껑을 따줘야 돼서 이렇게 비워놓고 이제 뚜껑식으로 해가지고 데크를 만들어줘야 되고, 여기 구조가 이런 게 좀 하기가 귀찮잖아요. 뭐 직각 반듯하거나 사각지면 편한데 여기 엉망으로 가잖아요. 일단 여기서 굽어서 꺾어 나가야 되는데 여기서 이제 대각 기준을 주고 이제 끊어 나가야 되잖아요. 이런 게 이제 어떻게 따야 될까 고민스러울 수 있거든. 근데 이걸 좀 길게 재단 쳐가지고 뭐 이게 양이 많으면 먹을 튕겨도 되고요. 이게 양이 지금 몇 장 안 되니까 이거 뭐라 해야 되나, 기준 잣대 하나 갖다 대서 요렇게 해갖고 마킹을 해서 쫙 그냥 각도대로 끊어내면 돼요. 이게 그러면 이제 일하기가 편한 거죠. 오늘 점심은 짜장면. 여기 데크 깔았잖아요. 지금 위에 천막이 있어가지고 엄청 시원하거든요. 진짜 완전 낮잠 자고 싶은 느낌 들어요. 그래서 그 감성 때문에 짜장면 시켜서 이렇게 먹자 이렇게 된 거거든요. 와, 진짜 맛있다. 이 맛을 사람들이 알까? 아니 정말로요. 진짜 무슨 뭐, 와, 진짜 최고야 최고. 자, 우리 썸네일에 그 얼굴 나오게 게임에서 진 사람 있잖아. 각도톱 이렇게 자르는 척해서 썸네일에 박자. 가위바위보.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. 가위바위보. 아싸 승수. 이제 물 틀어봐라. 이제 물 틀거든요. 새는지 한번 확인해 볼게. 이 제품 아까 두 개 하고 열어봤을 때 안 새더라고요. 이제 세 개 하고 다시 여는데 요렇게 됐어요. 아무튼 뭐 배관 같은 거 뭐 찍혀서 이렇게 셀 때 요런 제품 있으니까 이런 걸로 이제 그 수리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전 물 새나?
지금 다 틀었어요. 만땅으로.
여기는 성신여대요. 일 마치고 이제 그냥 놀러 왔어요. 저녁도 먹어야 되고. 지금 성신여대 앞에 대학로라고 그러잖아요. 이제 구경하고 있어요. 와, 점수 보세요. 둘이 박빙이다. 대박. 엎치락뒤치락하고 있거든. 와. 땡! 승수 졌다. 230점 대 249점. 아니, 우리 치즈케이크 4개 했거든. 치즈케이크. 이겼어요. 와, 승수한테도 이기고 나한테도 이기고 대박이다. 와. 우리 점주님하고 이 농구 4개 하실 분 오세요. 여기 성신여대거든요. 오시면 4개 한번 붙여드릴게요. 쳐보세요, 쳐보세요. 우와, 씨. <laughs> 와.
야, 씨, 900점 넘겼다. 와, 대박이네. 안 까불어야겠다. 띠리리리 띠리 다음 편 예고. 사둘둘 타카 하나 질렀어요. 아니, 이거 동묘시장이잖아요. 지나가다가 여기 이 팔더라고요. 그 물어보니까 25,000원이라 그러더라고요. 깨끗한데 이거 내가 타카가 사둘둘이 두 개 있는데 하나가 고장났거든요. 그 수리를 맡기러 가면 되는데 25,000원 싸니까 이참에 그냥 하나 더 사다 놓는 거죠. 여기 보면 여러 개 있잖아요. 진짜 이거 다 해봐야 타카충 하나 가격밖에 안 한다. 종류별로 사가도 괜찮네.